안녕하세요.
누군지 모르겠는데 주변 소리 너무 시끄러워요.
에너지 간다. 음.
이 층에.
저 일로 줄래요? 이쪽으로? 아니, 자꾸 이제 같이 모여서 가.
아이고.
아이고.
어머, 씨불.
독은 나빠요.
이 층 땄어요?
나이스. 근데 독이 난다 또. 아, 저 리퍼 계속.
아유. 아나, 아나 개피다.
묻어둘 순 없다.
음. 아이고.
어, 죽는다, 죽는다. 너 땡피하다.
돌아서 한 명.
아, 리퍼 계속 왜.
범, 이거, 납치메타 가자, 납치메타.
아, 리퍼 계속 왜 오지?
납치메타 실패.
아, 네. 뽕겐지, 뽕겐지.
이것이 나의 저주.
잔다. 나 씨씨기 다 맞는다.
영, 영검 싫어? 영검 싫어?
압도도.
야, 아,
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아, 아, 아.
아, 아.
아, 나 갈고리 잘못.
난 자리야궁은 있긴 해요, 지금. 일단 자리야궁 한번 쓰고 볼게요. 리퍼님이 연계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아, 조심해요.
뒤로 한번 돌아야겠다.
오케이.
안 왔다.
나이스. 제 궁 한번 쓸게요, 이제. 아이고, 한타 밀렸다.
와,
아, 뭐야. 아, 뭐야.
뭐, 한타 밀렸어요, 이거. 아, 리퍼님? 리퍼님!
하나 잘랐어, 하나 잘랐어. 두 명 잘랐네.
아, 리퍼님 같이 가다. 아, 궁 같이 가려고 했는데.
같이 가자, 같이.
어, 가, 아, 궁 같이 가려고 했는데, 아쉽다.
어,
뭐야, 너 자리에 궁 안 썼어, 아까?
어.
먼저 당했어요.
저런.
아,
우리가 이제 공항, 우리가 이제 한번 쓸어야 돼.
겐지랑 해야죠.
그래, 뭐.
저희 좀 모, 저희 좀 모이고 궁 쓸게요.
위치 변경.
루시오 개피. 루시오 다운.
날 막을 순 없다.
다 모았어요, 다 모았어요, 다 모았어요, 다 모았어요, 다 모았어요.
갈아버린다.
오, 오, good. 오.
활활 타오르는군.
그,
이거 옮겨.
어, 밥 나온다, 밥 나온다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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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썼어요, 잘못 썼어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루시오 컷.
간다.
나이스. 아이고, 아이고. 오, 라인 자르고 왔다.
아,
아, 다 쓸렸어.
겐지 다운. 어, 뭐야.
다운이 안 됐네. 겐지님 빼요, 그냥.
실검이다.
아이고.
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.
이걸 싸운 거야, 글쎄, 뭐야.
위치 변경.
음.
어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 어, 나이스.
어, 쉣. 내 눈앞에 떨어져, 이거.
어허.
아, 씨.
저 리퍼님이 대박 쳤으니까. 잘 들어가도 되죠.
아, 이거 왜 눈앞에 떨어져, 짜증나게.
안 들어갔지.
나도 궁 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기다려봐. 나 묶어줄게. 잠깐 기다려봐.
라인 제어놨어요. 힐 밴 터질게요 라인한테.
여기, 아, 자리야 케어 한번 자리야.
뭐야, 못 폈어. 아 잠깐만 잠깐만, 나 죽어.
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뭐야 이거 못해?
네, 못해요.
네, 좀만 비벼줘요.
일단 가서 비워볼게.
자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. 조금만 비벼줘요.
오 나이스. 아 뭐야?
나이스 겐지. 아이고, 뭐가 지금 안 되는데, 이거. 아,
아이고.
나이스. 아, 뚫었어요, 여기.
저희 진짜 죄송한데 탱 조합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? 네, 이렇게 불안하게 하지 말고.
뭘로? 뭘로요?
음,
라인이나 윈스턴이나 메인탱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지금 메인탱이 없어서 진입
자, 제가 라인 할게요.
그럼 라단 딱,
인지가 애쉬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.
어, 한번 묶을게요. 그래서. 엔진 공 되면 빨리 주세요, 좋겠다.
저 방벽 고리차 깨져요? 깨졌어요?
어, 죽으면 안 돼요.
방벽 완전히 깨졌어. 싸워야 돼.
탱 다 먹었어요, 탱 다 먹었어요.
야, 이야. 겐지 패고 있어? 겐지 컷. 아라 컷.
<laughs> 어, 좋아온다.
아, 뭐야?
위험한데, 이거 많이 위험한데.
히나?
수고했어요. 많이 밀었어 우리.
아이고, 어, 많이 밀었네.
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.
아깝다.
네네 많이.
음.
<clears throat>
점수 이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수비.
음, 골드 부럽네. 아이, 뭐.
뭘 해야 되는 거야? 이러면 조합 이러면
뭐야, 저거 왜 이래. 또 메인팅을 해야 하네.
뭘 해야 될까요? 제가 아나를 방금 정말 못하긴 했거든요.
우린
이거 힐러 한 명만 더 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.
조, 이거 좋아요. 자,
일단 아나 해보죠. 저 진짜 아나 지금 이번에 진짜 폐급처럼 했거든요. 진짜? 거의 뭐 폐기물 쓰레기 수준인데. 아니요, 지금 에임이 안 맞아갖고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한번 해봅시다. 아야.
짤, 괜짤, 괜짤.
아이고. 방금 부서져요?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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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아이고. 아이고, 진짜요. 혹시 못 막아가지고.
오! 아이고.
이거.
라인 힐 밴이야. 아이고.
아.
아이고, 아. 살아라, 이백오십 살아. 아이고, 안 산다, 세상에. 왜 소리게 좋겠어.
어? 아 뭐야 이거. 아 라인 아나 없어요?
막아, 이거? 못 막아?
너무할 뻔.
못 막아요, 못 막아요.
은진이, 대박. 예, 제가, 제가 먹일게요.
뻐겨?
먹겨야 어떻게.
버텨봐. 라인 망치 누르지 말고 버텨. 아 망치 알지?
아이고, 이씨.
아이고, 아, 아, 궁인데, 아, 아, 구십구 퍼센트인데, 아, 구십구 퍼센트인데. 아, 구십구 퍼센트. 아이고, 까먹었어, 까먹었다. 다 썼는데, 진짜 살려고. 아이고, 아, 진짜 쉽다, 이건.
Без труда не вытащишь и рыбку из пруда.
방물 고리 좀 깨져요?
우리 파라 잡을 거 해야 돼. 파라 잡을 거 해야 돼. 파라 잡을 거. 파라 볼 사람 없어 우리.
이제 한번 궁 쓸게요. 메이궁 쓸게요. 하나, 둘, 셋. 다, 다 걸렸어요, 다 걸렸어요. 다 걸렸어요.
아이.
아, 다 걸렸어. 와, 다 걸렸는데. 아, 아쉬워.
이거
아, 뭐야.
아니야? 안 돼.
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.
아, 솔빈 좀, 안, 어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어머, 씨발.
이게 그냥 절로 나오는 바로
아유 <clears throat> 괜찮아. 여기서 오 분 막으면 되지. 저희 regroup 안 되고 있거든요.
어, 맞았어요. 맞았어요.
쭉 빠져요. 쭉 빠져요. 쭉 빠져요. 쭉 빠져요. 쭉 빠져요. 개구리님 빠져요. 개구리님 빠져요. 개구리님 빠져요. 개구리님 빠져요.
네, 씨발.
됐어요. 이제 앞으로 가요. 앞으로 가요. 라인. 라인 왜 앞으로 왜 라인 왜 빠꾸해? 라인이 앞으로 가야 돼.
나 궁 있거든? 얘네 위에 방벽 내리면 돼.
뒤에 겐지.
어, 다 넣었다, 다 넣었다. 어, 와. 와, 석양.
라인 라인 빼. 라인 빼. 라인 빼. 라인 빼.
나 여기 주체 못해. 저는 주체 못함.
라인 좀 뒤로. 오케이. 여기서 막는 거로 해요 우리. 이제 여기서 막는 거로 해요.
아이고.
나이스, 방벽.
나이스.
루시 컷. 궁 다시 생겼어요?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라인 빼. 라인 빼. 아이고.
아, 씨.
라인 죽으면 안 돼.
겐지 지하 갔어요.
짤, 짤, 짤.
자리야 막아줘야 돼. 자리야 막아줘야 돼. 자리야가 막아줘야 돼. 자리야 막아줘야 돼.
나이스.
잘하네.
와, 고에너지가 다 잡네. 와, <laughs> 한 마리.
라인 조금 앞으로. 라인 조금 앞으로. 오케이, 거기. 약간 왼쪽으로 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가도 되고.
저 궁 있으니까 공격 있으면 바로 쓸게.
금방 나오면 써요.
맥크리 뒤치 조심해요.
일단 다리야 죽는 방법하고 자기 방법이 다 빠져야 돼요. 다 빠졌고 다리야. 세명 누웠다.
나이스.
아, 자리야 죽지 말지.
개 비트 씨벌.
아, 세상에.
바로 빠지고.
나이스.
저 힐 좀요.
다들 빼, 다들 빼. 라인 방벽 없잖아 우리. 라인 방벽 없잖아.
방벽 깨져요.
조금 빼.
잠깐만 케어했어요.
깨려. 방벽 깨렸어.
오케이, 내가 뽕 있어. 나 뽕 있어. 라인 일로 와. 나, 나 뽕 있어.
빵 좀 할게요.
아, 우리 하나 없어요.
라인 반피. 방벽 들었어. 더 있어.
아, 자리야, 자요. 끼어졌네.
망치 막았어.
아이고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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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알가, 알가, 알가. 라인 앞으로 가, 앞으로 가. 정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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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해. 이속, 이속, 루시우 이속.
어, 구 있어요, 구 있어요, 구 있어요.
아, 라 맥클 컷.
네, 좀만 아끼면 돼요.
오케이, 다시 빠지고, 다시 빠지고, 다시 빠지고. 정리하지 마, 정리하지 마. 빠지고, 빠지고. 얘들 이제 슬슬 막공일 건데.
뒤 봐, 뒤에, 뒤. 뒤, 뒤,
오케이, 약간 뒤로 빠지고, 약간 다시.
뭐야 이
윈디, 윈디, 윈디. 뒤로 약간 빠지면서.
아이고, 맥크리가 죽으면 안 돼. 민니가 먼저 물었네.
입구에서 막아야 돼요, 우리.
저 뒤에 윈스턴 있어요.
다시 공 뭐야?
윈스턴 지하 갔어요. 아니, 지하 갔다니까.
아, 죄송해요.
겐지.
이제 공 한번 쏠게요.
아, 날씨 아닌데?
딜라이 다 짤, 딜라이 다 짤, 딜라이 다 짤.
거점으로 돌아와 라인. 석양 정면, 석양 정면. 아.
설치고.
오.
확인했어.
아이고.
나이스. 와, 지지. 아, 진짜 힘들었다.
배그하러 가자. 배그하러 가자, 배그.
빠이빠이, 오케이.